삼호섬을 아시나요? 철새들이 춤추는 곳, 맑은 공기 숨길
아, 그 이름이 삼호섬이랍니까?
삼호섬. 요, 요 삼호교고.
아, 예.
한 가보신 적은 있어요? 안에 들어가 보신 적 있어요?
있죠, 있죠, 있죠.
아, 어떻던데요? 한 번씩 이용하십니까?
우리가 옛날에 가봤잖아. 그 다리가 없어져가지고 이제 안 가봤지만 다리 있기, 있을 때는 가봤잖아. 삼 여기 삼호섬이라 하잖아.
예, 요 쪼매난 기 저기 삼호섬입니다.
우리 가봤잖아.
아, 시민들이 좀 이용을 하던데 모르시는 분도 있네.
아, 요 안에요?
쪼까만 거 저게 삼호섬의 이름이래.
아, 조그만 게 그게 삼호섬입니다.
우리는 그냥 그 다리 밑에 그, 그 가봤는데 그 대나무 거기 삼호섬이래.
다리 밑에 그 앞에. 예.
삼호교 밑에.
그, 저,
예술 뭐 못했지. 예.
그 섬 말을 그렇게 붙여놨네. 삼호섬이라.
아, 그거 그러면 팻말도 붙여놨어요? 그럼 한번 봐야 되겠다. 다니다.
가봐도 그냥 우리 별거 없었잖아.
팻말 붙여놔야 알지.
지금은 잘해.
팻말 안 붙이면 모르잖아요.
지금은 잘해놨는지 몰라도.
어디로
아이고, 촬영 협조 감사합니다.
바람은 속삭이고 파도는 노래하네. 삼호섬, 삼호섬, 내 마음의 고향. 햇살 아래 물고기들 반짝이는 은빛 춤 흐르는 강 따라가며 평화가 머무는 곳. 바람은 속삭이고 파도는 노래하네. 삼호섬, 삼호섬, 내 마음의 고향. 해심의 안개 속에 저녁에 노을, 시간이 멈춘 듯한 그리운 삼호섬. 바람은 속삭, 파도는 노래하네. 삼호섬, 삼호섬, 내 마음의 고향.